지난 구월 명절을 앞두고 사람들로 붐비던 한 상가. 그런데
어!
순식간에 천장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
어머.
천장이 그냥 무너져 내렸어요.
어머.
아, 저거 어떻게 해?
당시 출동했던 구급대원에게 현장 상황을 들어봤는데요.
네, 저희가 그 출동 지령을 받았을 때는 그 건물이 붕괴됐다는 사고라고 신고를 접수받았고요. 저희가 현장 도착했을 때는 천장이 무너지기 전 한 십 초 전에 이렇게 이십오 명 정도가 다 사전에 대피한 상황이고 여섯 분 사고자가 있었습니다.
어, 어떻게 또 다 대피를 했어요?
사고 직전 다행히 대피에 성공했다는 사람들. 과연 어떻게 된 걸까요? 붕괴 삼십 초 전 유일하게 천장에 이상을 감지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
무슨 소리를 들으셨나 봐.
어.
심각한 듯 천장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. 유심히 상태를 살피던 남성, 천장에 균열을 발견한 직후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알린 겁니다.
저분이 다 이제 대피하라고 어, 일러주시는 거예요.
어.
몇 초만 늦었더라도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었는데요.
초기에 예, 그 의인분께서 이렇게 대처를 잘 하신 덕분에 더 많은 사상이라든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
자칫하면 큰 인명피해로 번질 수 있는 건물 붕괴 사고의 조짐을 발견하고 사람들을 대피시킨 이분. 오늘의 시민 영웅입니다. 시민 영웅을 찾아 대구로 떠난 제작진. 그를 만난 곳은 병원이었는데요.
네, 혹시 김민성 씨 계실까요?
네, 아, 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시민 영웅의 주인공 김민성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그 다른 사람들 보고 이제 나가라고 대피를 시키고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이렇게 완전히 내려앉았거든요. 그러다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사고를 당하게 됐지요.
어, 야, 여러 군데가 지금 다, 예, 이상이 있는데.
그쵸.
당기죠. 좀 늘려줄게요.
천장에서 갑자기 쾅 하는 굉음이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천장을 보니까 이게 지진이 나는 것처럼 천장이 약간 흔들렸어요. 그 사무실 아가씨가 이제 나가서 저하고 같이 확 천장을 보니까 진짜 천장이 그때는 내려앉았거든요. 약간 한, 한 면이. 그래서 다급하게 이제 거기 유통 사장님한테 가, 갔고, 제가 다시 이제 거기 금 갖는 부분을 다시 보러 이렇게 딱 가니까 이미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보다 더 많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.
아, 그 짧은 사이에.
예, 그게 한 일 분, 일 분도 채 안 되는 시간이었어요. 그게 왔다 갔다 한 게. 제가 비록 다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칠 수 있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예, 뜻깊은 일이지요, 저, 저한테는. 예.
안녕하세요.
어, 오셨어요. 왔어요. 안녕. 안녕, 아들, 딸.
친구들한테 어, 아빠가 어, 사람 구해서 상 받았다고 자랑했어요.
네. 어. 진짜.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요?
어, 대단하다고 했어요.
진짜.
그날 이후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었답니다.
평소에 잘 안 하는 그런 순간이 닥치면은 저도 모르게 그런 행동이 이제 나오니까 아마 이런, 이런 상황이 또 생기면 또 똑같이 <laughs> 행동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래가지고 내가 다음에는 그러지 말아요. 하지 말아요. 한 게. 안 맞다 한 게 또 하고 또 그러려고 하는구나. <laughs>